네.
자, 가이드바 먼저 꽂아주고, 그 다음에 톱날을 뾰족한 게 열로 보도록 이렇게 돌아가니까 뒤에서부터 꽂는 거예요. 뒤에서부터 음, 그리고 얘로 꽂아줘요. 꽂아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순놈이 이 앞놈으로 들어가요. 얘가 여기로 들어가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하면은 왔다 갔다 하는 거지. 음, 그래서 뒤에서부터 꽂아야 돼. 얘는 뒤에서부터 안 꽂으면은 들려버리거든요. 음, 해가지고, 음,
응?
해가지고, 음, 얘를 움직여서 왼쪽으로 돌리면은 왼쪽으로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어, 들어갔어요.
옆에 한 번만 찍.
자, 그 다음에 이 볼트를 음, 돌려서 한 칠, 팔십 퍼센트 정도만 잠궈주고, 그 다음에 이 느슨해지는 톱날이 얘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단단해집니다. 음, 단단해지죠? 자, 꽉 조여주는 거예요. 꽉 조여서 한 이만큼 정도 뗐을 때 어, 돌아가는 거 확인하고, 마지막으로 얘를 백 퍼센트 잠궈주는 거고, 여기 있는 볼트는 선택입니다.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가지고 돌리는 거. 이건 선택.
응.
자,
조립 간단한데요?
근데 아까 전에 이거 커버 끼울 때 그게 아저씨가 잘 안 될 거예요.
음.
그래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이 브레이크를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해놓고 사용해요. 자, 이상 끝.